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12월 11일 금요일 대림절 둘째 주간 다섯 번째 날입니다. 2020년 대림절은 희망으로 오는 사랑이라고 하는 전체 주제 속에서 각 주간마다 주어지는 주제를 생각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첫째 주간은 희망이었고, 오늘 우리가 지내고 있는 둘째 주간은 평화라고 하는 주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서 3장 2절부터 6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찬송은 92장 찬송입니다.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찬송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평화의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3장 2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명성을 듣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랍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 시대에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시대에도 알려 주십시오. 진노하시더라도 잊지 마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데만에서 오신다. 거룩하신 분께서 바란산에서 오신다. 하늘은 그의 영광으로 뒤덮이고 땅에는 찬양 소리가 가득하다. 그에게서 나오는 빛은 밝기가 햇빛 같다. 두 줄기 불빛이 그의 손에서 뻗어나온다. 그 불빛 속에 그의 힘이 숨어 있다. 질병을 앞장 세우시고 전염병을 뒤따라오게 하신다. 그가 멈추시니 땅이 흔들리고 그가 노려보시니 나라들이 떤다. 언제까지나 버틸 것 같은 산들이 무너지고 영원히 서 있을 것 같은 언덕들이 주저앉는다. 그의 길만이 영원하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대림절 둘째 주간 다섯 번째 12월 11일 금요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화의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삶의 평화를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또 건강하고 힘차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며칠 동안 이제 하박국에 있는 말씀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이 하박국 3장은 이 예언자의 찬양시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기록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와 같은 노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절은 찬양의 첫 소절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이제 내일 읽을 결론 부분 16절, 19절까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3절과 15절은 주로 예언자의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한 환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암울한 현실 속에서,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기에 충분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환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실질적인 찬양시는 2절과 16절, 19절이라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2절부터 1절, 이 하박국 2절부터 3장 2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잠깐 평화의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1절부터 2절에 예언자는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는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에서 무엇을 느끼냐면요, 하나님의 역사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는 똑똑히 보고 있는 것입니다. 2장까지 여러 가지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던 하박국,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이렇게 의문을 제기했던 이 하박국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 방향으로 그렇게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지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비로소 기다려야 한다, 믿음으로 기다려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믿음으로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비로소 깨달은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가 하는 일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이 하박국 3장 내일에 읽을 말씀인데 오늘 예언서의 이 3장의 마지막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장부터 3장의 하박국이 있는데 1장부터 2장, 3장을 거쳐서 이 하박국의 구조를 보면 1장에서 하나님에게 끝없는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보면 불신앙 속에서 던지는 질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질문이 그 불신앙에서 나온 질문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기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 제대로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질문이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마치 비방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닌 질문입니다. 그래서 믿음 속에서 하나님에게 의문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이 신앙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다든지 질문을 갖는 것을 불신앙의 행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가요? 왜 성경이 이런 말씀을 하는 건가요? 이거 틀린 것 아닌가요? 뭐 이런 질문을 하게 되면 당장 교회 내에서는 아, 이거 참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딱지가 붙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의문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 의문을 질문으로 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잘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그냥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의문, 질문하는 것은 우리 교회 내에서 어떻게 보면 금지된 행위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그 의문을 제시하지 못하도록 만드니까 결국에는 많은 젊은이들이 이 교회를 하나씩 하나씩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의심하고 의문을 던지는 사람들을 신앙이 없다 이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신앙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목적으로 의문과 질문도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의문을 갖고 질문을 갖는 것을 싫어하지 않는 하나님, 오히려 그것을 좋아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점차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는 의문을 가집니다. 하나님은 언제까지입니까? 도대체 하나님, 당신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 신앙 속에서 던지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가졌기에 하박국은 드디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의문과 질문의 과정을 통해서, 갈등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좀 더 알게 된 사람들, 그들에게 있어서 믿음은 오히려 더 확고한 것이 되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우리 주위에서 늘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러한 믿음으로 살게 된 하박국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기다리고자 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이 하박국은 3장에 와서 결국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대함 앞에서 그가 얼마나 놀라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서의 마지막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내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크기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늘을 뒤덮는 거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늘을 뒤덮는 거대한 것이라고 표현할지라고 하더라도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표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 세상을 넘어 인류의 삶을 넘어 온 우주까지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은 한 지역, 한 국가를 넘어서서 세상 끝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다스림은 세상 끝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을 수 없습니다. 그의 영광의 빛은 너무나도 뚜렷해서 간과할 수 없는 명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나는 하나님의 뜻을 몰랐다라고 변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광선과 같은 것이어서 안 보려고 해도 안 볼 수 없는 분명한 것입니다. 오늘 코로나19 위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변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도권에서는 2.5 단계로 넘어서면서 예배를 또 전면 비대면으로 바꾸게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원의 30%까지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배 스태프진까지 합해서도 20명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은 예배당에서 모이지 말고 녹음하고 실황 중계를 하는 그 스태프진도 최소로 줄여서 함께 모이는 것을 삼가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한국교회는 또다시 오늘 이번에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반발하고 여러 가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인 면으로 봐서도 조금 이 정부의 조치들이 좀 이해 못할 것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도 이 서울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식당은 허락을 합니다. 근데 카페테리아는 커피숍은 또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만 보면 이건 어떻게 보면 또 부조리한 면도 이렇게 이해 못할 부분도 사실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조치를 신뢰하면서 서로 조심조심 해 나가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참 여러 가지로 혼란한 상황이 있죠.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코로나19를 비롯한 여러 가지 삶의 위기의 순간마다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어디서 찾아가고 있습니까? 갑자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이 막 들리고 있습니까? 눈에 번쩍번쩍하는 빛과 같이 하나님의 뜻이 보여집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그런데요, 우리의 삶을 가만히 되돌아보면 우리의 삶 자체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면 우리 양심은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추구하고자 했던 것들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애써 우리의 양심의 눈을 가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치가 아니라 나의 이익과 내 조직의 안정, 뭐 이런 그 비본질적인 것들을 가지고 그 측면에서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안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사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데 무능력해지고 무감각하게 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면서 광선처럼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을 관가하지 말고 그 뜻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 뜻 가운데서 살아가자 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늘 예민하게 남아있으려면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예민하고 섬세한 눈을 갖고자 한다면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디에 깨어 있어야 합니까? 우리의 이익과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욕심의 밝은 눈을 갖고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삶의 가치관에 그리고 예수님의 행위에 우리의 눈을 뜨고 있으면 우리는 점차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야구선수들도요, 투수와 포수가 오랫동안 호흡을 맞추다 보면 서로 얼굴만 바라보아도 몸짓 하나만 바라보아도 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공을 던져야 할지를 투수가 또 어떤 공을 받아야 할지 포수가 알게 됩니다. 쉬운 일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데 예민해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정말 민감하게, 세심하게, 예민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과 예수님의 가치관에 깨어있는 연습을 함으로써 평화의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이렇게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여러분의 삶의 주변에서 발견하고 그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우리가 생각하고 간직해야 할 말씀은 예민함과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데 나는 얼마나 예민한 사람인가, 이런 것을 성찰하면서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에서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실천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원합니다. 늘 주님 앞에서 잠잠히 그리고 겸손하게 하늘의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묵상해보고 우리 교회가 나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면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적어보고 한번 그 내용들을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12월 11일 금요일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